이 차 방정식을 보시면 별거 아니야. 이 차 식이란 게 뭐냐? 이 차식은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이런 형태로 는 뭐 부등 없이 이런 형태로 나타내는 게 이 차 방정식인데, 이놈이 만약에 이 차 방정식이 된다. 이 차 방정식이라는 얘기는 등호를 사용해서 이 차식을 나타내는 거야. 이렇게. 차이점 이거밖에 없지? 근데 이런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한다. 참고로 뭐 이 차 부등식이다. 이게 뭐냐면 이 차식에다가 부등호만 담은 거야, 이렇게. 참고로 이 차 함수다. 이게 뭐냐면 y와 관계를 이렇게 갖다 붙인 거야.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다 이 차식 같다 하는 건데 어떤 거를 쓰냐에 따라서 이제 성질이 달라지는 거고, 우리는 그 중에 이제 이 차 방정식을 배워본다고 하는 거지. 이 차 방정식을 어, 백일 페이지에 삼 번을 보시면 풀이가 있어. 풀이의 일단 첫 번째 풀이 방법은 이 차 방정식을 푼다. 푼다라고 하는 거는 x값을 구하는 거야. 이 식을 만족하는 x값을 구하는 건데, 첫 번째로 인수분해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 예를 들어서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 x 빼기 a, x 빼기 b는 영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 얘를 영을 만드는 x값이 뭐야? a 또는 b겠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에는 그냥 바로 구할 수 있어. 그렇지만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근의 공식을 쓴다는 거야. 근의 공식. 근의 공식을 쓴다. 물론 인수분해가 돼도 쓸 수 있어. 근의 공식 여기다 별표 하나 쳐놓으시고 근의 공식 외워줘야 돼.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으로 정리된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 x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로 구해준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렇게 이 차 방정식을 풀 수 있어. 이 차 방정식 푸는 방법은 두 가지. 인수분해 이용하거나 근의 공식 이용하거나 둘 중에 하나의 방법으로 푼다는 얘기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 똑같지? 그냥 난이도나, 난이도가 조금 올라간 거고, 어, 이제는 허수의 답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야. 무조건 딱 떨어지는 답이 나오는 게 아니고 조금 다른 어, 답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이렇게 수가 확장돼서 나오는 이차 방정식이 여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백삼 페이지로 넘어가시면 백삼 페이지로 넘어가시면 이제 본격적인 이차 방정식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얘는 그냥 푸는 거야, 말 그대로. 일 페이지 일 번에 일 번 보세요. 엑스 마이너스 이, x, 이엑스 플러스 일은 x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 요걸 풀래. 풀라는 얘기는 x값을 구하라는 얘기야. x값을 구하는 건데, 일단 요대로 뭔가 아무것도 쓸 수 없으니까 얘는 뭐 하냐면 전개해서 정리해버려, 그냥. 얘를 어떻게 전개해서 정리하라고. 일단 그게 먼저야. 정리를 안 하면 풀 수 없어요. 얘 다 전개해. 이엑스제곱 플러스 x 빼기 사엑스 마이너스 이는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 빼기 일. 다시 쪽으로 넘겨버려. 음, 넘겨버려. 얘 계산하면 x제곱, 자, 쓴 거는 지우자고 헷갈리니까. 얘 마이너스 삼 엑스에다가 얘 이쪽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구 엑스, 얘 다 썼어, 이제. 이렇게. 얘 팔이 이쪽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십은 영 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어. 얘를 정리해서 만들어졌으면 여기서 그냥 풀면 돼. 중학교 때 이거 했지? 십일 마이너스 플러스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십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근데 얘는 이제 어, 제일 간단한 유형의 문제고, 우리는 이 번을 한번 보세요. 이 번 별표 하나 써주시고, 우리 이제 조금 색다른 답, 답이 나올 거야. 물론 푸는 방법은 똑같아. 일단 이 번을 보시면, 자, 이 번을 보시면 분수가 있어. 분수가 이분의 x제곱 플러스 일, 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으면 일단 분수 요거와 요거에 해당하는 최종배수를 양변에 곱합시다. 정리해야 되니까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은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요거 실수 많이 해. 여기다 곱해야 돼. 이렇게 곱해주고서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다 옮기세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구는 영 이렇게 일단 정리가 된 거야. 어, 뭐 정리하는 것까지 뭐 됐어. 이렇게. 그러면 오케이, 얘 인수분해 해야지 랄랄랄라 하는데 어? 안 돼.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쌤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근의 공식을 이용해라. 근의 공식 이용할 거야. 근의 공식. 자, 근의 공식은 x를 바로 구하는 건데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아, 이에이분의 a가 지금 일이지. 그지? 이 곱하기 일분의 b제곱, b가 이거야. b제곱 빼기 사 곱하기 b제곱. 오케이. 이분의 이게 b제곱이냐? 마이너스 b지? 저기 말하다 보니까 헷갈렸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지? 지금 뭐 하는 거냐? b제곱 빼기 사 곱하기 a 곱하기 c. 암산을 안 하고, 안 하고 쓰려니까 더 헷갈리네. 자, 이렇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를 그냥 다 적어놓고서는 얘를 그냥 정리해버리면 돼. 자, 이분의 마이너스 사 그대로 쓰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얘는 십육 빼기 사 곱 삼십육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루트 안에 마이너스 이십이 돼버려. 중학교 때는 이렇게 되는 거는 답이 없었어 원래, 그지? 왜냐면 중학교 때는 허수의 개념을 안 배웠어. 안 배워서 이게 답이 없었었지만 이제는 답을 구할 수 있어. 왜냐면 우리 i를 밖으로 내보내면 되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은 이 루트 오지? 이 루트 오 i로 고칠 수 있는 거야. 얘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i가 되겠네. 얘는 허수에 대한 근이 나왔어. 이것을 뭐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허근이라고 하는 거야. 실수의 근이 나오면 실근, 허수의 근이 나오는 허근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오케이? 알겠니? 실수근이면 실근, 허수근이면 허근. 이렇게 된다는 거 잘 생각을 해주시고, 필수예제 이 번으로. 필수예제 이 번은 반드시 외워야 되는 문제는 아니지만 어, 이차 방정식을 풀 때 푼다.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x제곱 빼기 루트 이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는 영. 얘를 풀어라 이랬어. 얘를 풀어라라고 하면 이게 일단은 풀기 되게 까다로워. 풀기 되게 까다로운데 그나마 쉬운 방법, 그나마 쉬운 방법은 얘를 유리화 비슷하게 보는 거야. 유리화. 최고차항에 집중을 하세요.
최고차항을 유리화 시킬 거야. 최고차항 얘를 유리화시키기 위해서 양변에 뭘 곱하냐면 양변에 루트 이 플러스 일을 곱하자 이거야. 양변에 여기 여기 여기다 다 곱하자는 거야. 그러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과 루트 이 플러스 일을 가진 x제곱, 그 다음에 루트 이 플러스 일을 얘가 한 번 더 곱하니까 제곱의 x 플러스 이의 루트 이 플러스 일이 곱해진 이렇게 정리가 된다 이거지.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이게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 되겠지. 그치? 요거 x제곱 빼기 요거 정리하면 요거는 이 플러스 이 루트 이 플러스 일이니까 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이렇게 되는 거야. 예, 삼 플러스 이 루트 이의 x 플러스 이의 루트 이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다는 얘기지. 얘를 유리화 시켜서 그 다음에 정리를 한번, 숫자 정리를 한번 이렇게 시킨 거야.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서 중요한 게 이대로 끝이 아니라 요거 인수분해 할 거야, 이제. 좀 어려운 난이도야. 루트 이 플러스 일하고 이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이에다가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되네. 이거 안 되겠다. 잠깐만. 이대로 인수분해 안 되니까 상수항을 전개해 볼게. 자, 얘들아. 이대로 인수분해 안 돼서 요 상수항 있지? 요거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정리할 거야. 플러스 사 루트 이 플러스 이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볼 거야. 사 루트 이 플러스 이. 이구나, 이상가? 이 루트 이 플러스 이. 쏘리 쏘리. 이 루트 이죠, 이거. 이렇게 됐어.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서 이제 인수분해를 시킬 건데, 얘를 한 묶음이라고 봤을 때 얘들아, 이걸 한 묶음이라고 봤을 때 x, x와 이 루트 이 플러스 이라는 거 곱하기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얘가 마이너스니까 양쪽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주면 기가 막히게 얘네 두 개를 곱했을 때 얘네 위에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좀 어려운 인수분해야. 필수 이번에도 별표 하나 쳐놓으시고 좀 특수한 경우니까 잘 알아두세요. 얘가 인수분해 된 걸 보시면 x 마이너스 이 루트 이 플러스 이랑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우리가 답을 구할 수 있지. x는 이 루트 이 플러스 이 또는 x는 일. 이게 바로 답이 된다. 이렇게. 요거는 좀 풀이가 어렵고 루트에 대해서 인수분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까다로운 문제야. 쌤이 파란색으로 쓴 부분 있지? 이게 문제 포인트니까 포인트를 잘 적용을 시켜서 놓으시면 나중에 그래도 조금 더 생각이 잘 나겠지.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수 이제 삼 번으로 갑시다. 필수 이제 삼 번에 대해서 보시면 이차 방정식에 대한 힌트가 나오는 문제야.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a 마이너스 일의 x 제곱 빼기 a제곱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의 a 마이너스 일. 요거 영의 거의 밑줄 한근이 일. 한근 일이야, 한근 일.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이게 한근 일. 한근이 일이란 얘기는 보통 한근이 육백 그램이지. 그지? 뭐냐? 어제 저녁에 우리 애들 모모이 까다가 따서 하나씩 시켜가지고 같이 먹었는데 폭풍 식사하면서 우리 큰아들이 되게 좋았어. 아빠 너무 맛있어. 아빠 최고야. 이러면서. 어제 따라서 되게 맛있더라. 이걸 뭐냐? 네가 만들었냐? <laughs> 자, 한근이 일이란 얘기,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인데, 한근이 일이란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이 식을, 이 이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x값이 일이란 얘기야. 결국 x를, 엑스 일을 여기다 대입해도 된다는 얘기야. 이 말을 딱 알고 시작해야 돼. 그러면 엑스 일 여기다 대입해서 먼저 a를 구할 수 있겠지. 일에다 대입해보자. a 마이너스 일 빼기 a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의 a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 이제 전개 a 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 요거 내림차순으로 전개해봅시다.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일은 없네. 그 다음에 삼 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는데, 요거 이대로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불편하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이제 a를 구하기가 쉽겠지. a, a, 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시면 a가 뭐가 나온다? 일 또는 이가 나온다는 얘기야. 오케이? 근데 여기서 얘들아 되게 중요해. a가 일 또는 이가 나왔어. 문제 보시면 필수 삼 번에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동그라미.
이 차 방정식 동그라미. 이 문제는 이 차 방정식이래. 그지? 이 차 방정식이가 무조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의 형태에서 이 이 차식의 앞부분, 이 계수가 영이 되면 절대 안 돼. 왜냐하면 이 차 방정식 형태를 유지해야 되거든. 오케이? 이 형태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얘가 영이 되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얘기야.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면 안 되니까 a가 뭐가 되면 안 돼? 일이 되면 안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나온 답 중에서 얘는 안 되고 얘만 된다는 거야. 이게 되게 중요해. 시험에서 많이 다룰 때 얘는 실수하고. 그럼 a가 이제 이는 구한 거야. 이를 이제 저 식에다 대입해 봅시다. 우리 왜냐면 다른 한 군도 구하래. 다른 한 군도 구하래니까 이를 저기다 대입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이는 영이 되죠. 근 구하는 거 쉽다. 그지? 다행히. 이렇게 이렇게 해서 x가 일 또는 이가 나오는데 아까 전에 만족하는 엑스 일 나왔었으니까 다른 한 근은 이가 되겠지. 이 문제 별표 두 개 쳐놓으시고 특히 중요한 부분이야 이게. 이 개념하고 이거. 얘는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도 있는 문제야. 어우, 날카로운 눈빛. 다시 오는 이 차 방정식을 제피하겠다는. 필수 사 번으로 합시다. 푸시오 이랬어. 방정식을 푸시오. 필수 사 번도 별표 치시고 절대값이 딱 있잖아. 절대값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 첫 번째 일단 기준을 무조건 잡아야 돼. 기준. 기준 어떻게 잡냐면 절대값 x면 얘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런 식으로 딱 범위에 대한 기준을 잡고 풀어야 돼. 왜냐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절대값 x가 그냥 x로 나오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x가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나오거든. 이것 때문에 절대값 문제가 나온다. 절대값의 범위를 이렇게 설정해서 풀라는 얘기야.
그러면 일 번 문제가 뭐냐면 x제곱 x제곱 플러스 이 절대값 x 마이너스 오는 영이래. 얘를 풀래. 얘 풀 때 어떻게 하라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나눠서 풀라고. 이렇게 나눠서 푸는 거야. 절대값이 여기 있으니까. 요거 풀 때 x가 그냥 나와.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을 푸는 거고, 얘는 x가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기 때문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이걸 푸는 거야. 자, 이게 조건이고 이 조건 하에서 이 답을 내보는 거고, 얘 두 번째는 이게 조건이고 이 조건 하에서 얘 답을 내보는 거야. 그럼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얘는 근의 공식 써봐야 돼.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빼기 사 에이씨 이렇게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 사, 이십사, 이 루트 육 이렇게 되고, 얘 약분 약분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중요한 거 답이 두 개 나왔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육이랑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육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 이렇게 두 개가. 근데 조건이 이거였지. 이, 이 풀이에 대한 조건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대. 얘는 영보다 작고 얘는 영보다 크니까 얘만 답이 되는 거야. 얘는 답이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이 조건으로 문제를 풀었을 때 답이 두 개가 나왔어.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나왔는데 얘만 답이 돼. 왜냐면 x가 영보다 큰 것만 답이야. 여기서는. 영보다 작은 거는 답이 아니란 얘기야. 그럼 두 번째 것도, 자, 두 번째 것도 이렇게 풀 수 있겠지. 얘도 근의 공식 써보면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비제곱 빼기 사 에이씨. 그래서 얘 일 플러스 이 루트, 아니, 일 플러스 루트 육하고 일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나왔어. 근데 얘는 조건이 x가 영보다 작대. 얘는 영보다 크고 얘는 영보다 작지. 얘만 답인 거야. 얘는 아닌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 문제를 만족한 답은 얘랑 얘가 된다는 거야.
이 별표 하나 더 못하겠다. 세 개 쳐놓으세요. 절대값 문제는 되게 많이 어려워하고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안 되는 부분들은 선생님이랑 다시 따로 해보고, 필수에 이제 사 번에 이 번 하고 세윤이는 가도 되겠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자, 이것도 기준 나눠야겠지. 기준 나누는데 절대값 기준 보세요. 얘를 영으로 만드는 값이 기준이야. 아까는 절대값 x여가지고, 아까는 절대값 x여가지고, 이 기준 어떻게 나냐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왔지? 얘는 이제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기준이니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무슨 말이냐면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을 때, 무슨 말이냐면 일 넘겨서 x가 일보다 작을 때, 이게 범위가 되는 거야. 절대값을 기준으로 나와 있는 문제를 딱 보고서는 그 안의 값이 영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범위를 나눈다는 거지. 이게 일단 되게 중요해. 스텝 일. x의 범위를 나눠놨으면 그 범위대로 문제를 푸는 거야. 일보다 크거나 작을 때랑 x가 일보다 작을 때를 이제 문제를 풀어본 거야. x가 일보다 크거나 작을 때는 얘가 양수야. 양수기 때문에 그냥 나와, 이렇게. 그냥 나와. 그냥 풀면 돼. 이쪽으로 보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 x, x, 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x가 일 또는 삼이 나오는데, 일 또는 삼이 나오는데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게 답이래. 어? 얘 둘 다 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조건에 대해서 문제를 풀고서는 나온 답을 조건에 맞게끔 맞춰주는 거야. 그럼 두 번째, x가 일보다 작으면 절대값 있는 부분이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 이렇게 붙여서 나와. 붙여서 나온 거야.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 거야 지금. 그러면 얘 정리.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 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으로 인수분해가 돼서 x는 이제 일이 돼. x가 일보다 작다고 했는데 x 일이 답이 나왔네? 이게 답일까 아닐까? 아닌 거야. 답은 일하고 삼만 되는 거야. 오케이? 절대값은 되게 잘 까먹어야지. 되게 중요하긴 한데 잘 까먹으니까 이거 잘 기억하시고, 어, 삼십 분에 가야 갑니다. 그치? 오케이, 일단 채은이. 정사각형 모양 꽃밭에 T자형 길을 만든대. 이렇게 옆으로 놓인 T자형 길을 만들었더니 꽃밭의 넓이가 백이 되었다. 이 넓이, 꽃밭의 넓이가 백이 되었대. 그럼 봅시다. 길의 넓이를 우리가 X라고 하면, 길의 넓이를 이렇게 X라고 이렇게 하면, 이 전체에서, 전체에서 길의 넓이를 빼면 밭의 넓이가 되겠지.
네. 네.
길의 넓이, 가로, 가로 뭐가 될까?
백십이.
십이니까 십이 빼기 이가 되겠지.
네.
십이 빼기 X, 이렇게. 이해돼?
네.
그 다음에 세로는 요만큼 따로따로 정하지 말고 어차피 길이 맨 위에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모이면 요게 십이 빼기 X가 되겠지.
네.
결국 넓이는 십이 빼기 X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근데 얘가 뭐래?
네.
백이. 얘 푸는 거야. 엑스가 십사 빼기 이십사 엑스 더하기 x제곱은 백이라고 하고, x제곱 빼기 이십사 엑스 더하기 사십사는 영. 이십이 곱하기 이 하면 되겠다, 그지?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x가 이 또는 이십이가 나오는데 이십이가 답일까?
아니요.
이십이를 그럼 길을 다 잘라먹으면 안 되지?
네.
그지? 요거만 답이 된다는 거지. 이렇게 활용할 때는 항상 미지수를 놔두고서는 그거대로 식을 활용해서 해주는 거야.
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우리 백칠 페이지 어, 지호만 남았으니 우리 가우스도 얘기를 해보고 갑시다. 가우스 처음 들어보지?
네.
가우스, 가우스, 가우스. 가우스라는 수가 처음 나오는데 얘가 뭐냐면 실수 x에 대해서 가우스 x 이런 식으로 나와. 이렇게. 얘는 x보다 크지 않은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를 우리 가우스라고 해. 예를 들어서 가우스 삼 점 일이야.
네.
그러면 삼 점 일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가 되는 거야. 뭐가 될까? 그치, 이게 되는 거야. 그럼 가우스 영 점 칠이야. 이게 뭐가 될까?
영.
그렇지. 가우스 마이너스 이 점 일이야. 이게 뭐가 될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야. 헷갈리니까, 그래서 음수가 헷갈리잖아. 수직선으로 보는 거야. 정수가 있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있잖아. 가우스 마이너스 이 점 일이라는 건 마이너스 이 점 일이라는 이쯤이야, 그치?
네.
얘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는? 그치. 이것만 잘 생각해주면 돼. 가우스는 바로 이거란 얘기야. 그렇게 가우스를 생각을 해놓고서는 방정식을 풀라고 하는데 어, 밑에 확인 체크해 뭐 있잖아.
네.
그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우스 개념만 잘 알아도. 요거 하나 백칠 페이지에다 하나 써놓으세요. 이거. 이거만 써놓으시면 밑에 문제처럼은 안 나오는데 이 가우스 개념은 고등학교에서 많이 다뤄.
이거 나와요? 시험에?
가우스?
네.
어.
이게 맞아요?
어. 이게 들어간 어떤 문제들이 나와. 교과서에 구석에 이렇게 한 문제 정도 있잖아.
네.
그럼 학교에다, 학교에서 배웠다는 가정하에 나와. 광덕고에 문제가 이렇게 별로 안 어렵고 내신 따기 되게 좋을 거야.
네. 내신 땅이 별로잖아요.
아니야, 작년에 우리 광덕 있었잖아.
네.
걔 수준이 너보다 진짜 훨씬 훨씬 안 좋거든?
네.
되게 열심히 해. 그래서 수학 한두 개 틀리고 다 맞았어.
강화도 나쁘지 않겠네요.
난 주어진 환경에서 내신을 따는 게 맞다고 보는데,
네.
뭐 가족들에 의해서 내가 하는 거야.
음.